어, 유튜브 형들 반갑습니다. 강화데이 앞두고 강화데이 때 뭘 해야 되냐 많이 물어봐서 제가 항상 많이 하는 게 이제 백칠, 백팔, 일 카에서 이 카 강화 가는 겁니다. 근데 지금 백삼이 조금 비싸요. 백이에 비해. 아, 근데 백이도 뭐 싼 거 찾으면 좋긴 한데 백이가 그나마 싸고, 아마 근데 지금 막 안 사더라도 백이, 백삼은 버닝 때에 많이 풀려서 좀 싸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백이 다섯 장을 넣어주면요, 확률이 오십사 퍼센트, 오십사 퍼센트니까 두 번 중 한 번은 붙어서 이게 거의 아마 이게 한 삼, 사 트까지 이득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정말 좋고, 사실은 원래는 이걸로 안 하고 저는 어떻게 하냐면 <coughs> 원래는 이제 백삼으로 하죠. 백삼으로 저는 백삼으로 이제 백삼 다섯 장 넣어주면 이게 아마 팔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칠십이 퍼센트. 근데 나는 조금 더 안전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번에 백사가 좀 많이 쌌잖아요. 백사가 일억도 안 했을 시기에 백사를 많이 사뒀다 하시는 분들은 백사 세 장, 백이 두 장 이런 식으로 해두면 확률이 팔십칠 퍼센트라서 달달합니다. 달달해요. 달달하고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만약에 말디니 말고 이제 백칠 뭐 있을까? 하키미? 하키미로 보자. 하키미 제가 쓰고 있는데 백칠짜리, 그럼 백칠짜리를 넣어서 백이 다섯 장만 넣어도 이게 진짜 쏠쏠하거든요. 이게 강화 확률이 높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백이 다섯 장 하면 확률이 칠십이 퍼센트. 여기에 근데 백삼 세 장 정도만 곁들여 준다면 확률이 구십 몇 프로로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팔십칠 퍼센트네요. 거의 구십 퍼센트. 나는 근데 진짜 백삼 그냥 다섯 장 넣어서 무조건 안전하게 먹을래 하시는 분들은 이건 구십칠 퍼센트예요. 설마 이 점 칠, 이 점 칠이 퍼센트로 터지겠어요? 약간 이런 마인드로. 이제 대신 이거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득, 이득이 엄청 크진 않지만 일 카에서 이 카 가는 거기 때문에 엄청 매우 안전한 강화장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강화가 터지더라도 만약에 삼 카에서 사 카 가는 거 터지면 삼 카 이제 강화하는 선수가 삼 카에서 일 카 되면서 가격 차이가 뭐야, 손해가 큰데 이거는 터지더라도 재료값만 손해이기 때문에 이 선수를 이제 백이나 백삼으로 여러분이 골고루 조금 고민해서 나는 확률 몇 퍼센트로 할지 한번 잘 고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막 팔십 퍼센트에 하고 싶어, 구십 퍼센트에 하고 싶어. 여기 사이트 들어오셔서 이거 강화 부스트 이벤트 적용 누르셔가지고 내 투자 성향에 맞게 한번 넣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득도 한번 꼭 직접 계산해보세요. 직접 계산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봐봐. 판매 가격 곱하기 영 점 구이, 이게 피방 탑클 수수료 쿠폰 삼십 퍼센트 다 쓴 거고요. 일 카 가격, 일 카 가격, 그러니까 이제 판매 가격은 이 카 가격이 되겠죠. 이 카 판매 가격. 그리고 여기 이제 재료값들, 재료값 다섯 장들 이제 계산해서 한번 빼서 이득이 얼마 나오는지, 몇 회까지 이득 나오는지 한번 계산해서 아, 이건 해볼만 하다 하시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단점이 있습니다. 위험한 부분이 이제 트로피가 풀리게 되는데요. 이제 저는 트로피를 잘 모으지 않아서 별로 없는데 누적이 삼천삼백칠십. 아마 이거 꼬박꼬박 모으신 분들은 요번 주말에 삼천오백 개가 풀리거든요. 그래서 이거 스케줄 신청해 주실 분은 스케줄 신청해 주시고요. 이게 풀림으로, 풀림으로 이제 백육 이상이에요. 백육 이상. 그래서 백칠, 백팔이 많이 풀려서 이게 이득이 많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라면 되도록이면 고버룰 이런 것도 좋지만 예를 들어서 모드리치 이런 고버룰 선수들 있거든요. 막 백일 카 백십 이런 거. 이런 거 백사 다섯 장 넣어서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봐, 보세요. 백사 다섯 장 넣으면 확률 오십사 퍼센트 이런 거 나쁘지 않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이 한번 스스로 뭐 해볼지 잘 고민해보시고 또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강화데이 날 또 강화하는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